무조건 얘를 예뻐할 때 이 주둥이를 잡을 겁니다. 모든 사람들이 이 주둥이를 잡고 이렇게 흔들어 볼 겁니다. 하지 말라고도 하는데 난 그냥 해봐야지. 야. <laughs> 아, 안녕하세요, 훈련사 강형욱입니다. 오늘 견종백과에서 소개할 친구는 바셋하운드입니다. 아무리 강아지를 많이 보는 훈련사들도요, 바셋하운드를 보면 눈이 땡그래집니다. 왜냐? 잘 못 봐요. 우리나라에서 흔치 않아요. 어떤 분들은 바셋하운드 보고 비글하고 코기하고 섞였나? 비글 믹스인가요? 라고 하는데 진짜 섭섭할 겁니다. 왜냐면 바셋하운드의 역사가 훨씬 더 깊거든요. 이 여러 가지 하운드들은 기본적으로 독일개들이 많아요. 뭐 영국도 많긴 하지만 이 바셋하운드는 특이하게도 프랑스 견종입니다. 바셋하운드의 이 바스가 작다는 뜻입니다. 프랑스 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약간 고백을 좀 하겠습니다. 저는 실제로 한 이십오 년 정도 훈련사 생활을 하면서 바셋하운드를 열 마리도 훈련 안 해봤습니다. 열 마리 더 훈련했다고 하는 훈련사는 거짓말이야. <laughs> 왜냐면 우리나라에 없어요. 보긴 봤지. 근데 훈련 의뢰가 그 정도 들어왔어요. 그리고 또 하나, 이건 특징일 수도 있는데 저는 사나운 개들을 주로 만나거든요. 뭐 치와와 뭐 이런 애들 많이 만나는데 이 바셋은 사납기가 쉽지가 않아서 제가 만나질 못했습니다. 이 바셋하운드가 그 체계는 요종 삼십에서 사십 정도, 요종 이게 삼십 정도 되죠. 그 다음에 이 몸무게가 삼십 킬로그램예요. 진돗개보다 큰 거고 리트리버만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다리는 그렇게 길진 않는데 얼굴도 크고요, 허리통도 두껍고요, 리트리버인데 다리만 이렇게 딱 삭제해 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애가 커요. 그래서 이 키우기가 쉽질 않아. 이 귀는 한 오 센티미터는 더 길어질 겁니다. 얘가 땅에 냄새 맡을 때 코가 먼저 닿게요, 귀가 먼저 닿게요? 귀가 <laughs> 먼저 닿습니다. 무조건 귀가 먼저 닿아요. 커카스파니얼은 이 털빨이야. 털을 이렇게 좀 길게 해놨어. 예쁘게 보이려고. 그런데 얜 진짜 리얼 귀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귀가 길어? 그리고 이 가끔씩 귀를 이렇게 열어주죠? 그럼 깜짝 놀라. 왜냐면 항상 덮여 있어가지고 덥거든요. 이게 뜨겁거든. 약간 우리 겨울에 반팔 입고 패딩 입을 때 있잖아요. 요즘에는 실내 들어가면 따뜻하니까 실수로 여기를 자크를 열어놓는데 찬바람이 확 들어가는 것처럼 얘 가끔씩 귀 이렇게 올려주면은 깜짝 놀랍니다. 티모야? 야, 한번 보세요. 저, 어, 아우, 저 귀가 닿았어.
블러드하운드의 후예라기보다는 냄새 맡는 걸 잘하는.
여러분들은 이제 흔치 잘 모르실 건데 범죄 영화에 보면은 가끔씩 경찰들이 추적할 때 블러드하운드를 데리고 다닙니다. 실제로 얼굴만 보면 얘랑 똑같아요. 색깔이 블러드하운드가 약간 검정색이거든요. 검정색하고 갈색하고 이제 섞여 있는 two color들이 많은데 블러드하운드가 후각이 무진장 좋은데 그냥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블러드하운드는 어떤 말이냐면 발자국을 내잖아요. 백 시간이 지난 이후에도 그 냄새를 찾을 수 있다고 그래요. 실제로 셰퍼드나 그런 친구들은 아이 놓쳤다, 아이 나 참 하는데 물에 살짝 떠다니는 냄새까지도 맡아서 범인을 찾기 때문에 전문가들이에요. 네. 여기서 하나 제가 지식을 하나 알려드리면 후각이 좋은 개들은 대부분 귀가 내려갔어요. 특히나 바셋하운드하고 블러드하운드가 귀가 이렇게 길게 된 이유는 귀가 땅을 훑으면서 바닥 밑에 있는 냄새를 조금 더 위로 올려주는 효과가 있어요. 저 귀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프랑스에서 토끼나 너구리를 잡는 수렵견으로 이용했다고 합니다.
일로 와봐, 티모야. 아이, 일로 와봐. 올라, 너 올라올 수 있어? 올라, 올라와봐 한번. 한번 노력해봐. 올라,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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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제가 왜 이걸 보여드리려고 하냐면요, 얘가 토끼나 너구리를 잡았다고 하거든요. 잡았, 잡았었을까요? 진짜로? 책에는 토끼도 잡았는데 토끼가 얼마나 빠른 줄 아세요? 닥스훈트들은 점프를 그래도 꽤 하거든요. 근데 바셋들은 옛날부터 좀 요 모양이었어. 여기 혹시 프랑스 분이 혹시나 우리 견종백과를 보시면 정말 바셋하운드가 토끼를 잡았는지 저기 있는 것 같아요 라고만 알려줬는지 그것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진짜로 바셋하운드 키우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힘은 좋은데 느려. 애들이 느려. 그리고 걷다가 나무에 자꾸 넘어져. 제 이제 뛸 때 보면 온 몸이 슬로우 모션 하는 것처럼 이렇게 내 귀도 내려가고 눈도 내려가고 온 가족이 밑으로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거든요. 쟤네들이 어떻게 토끼를 잡았을까? 훈련이 어렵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보통 <laughs> 훈련을 안 하려고 합니다. 바셋하운드를 데리고 훈련 경기 대회를 나왔다라는 건요, 정말 인류의 인내심과 지조를 보여주는, 참을성 있는 훈련사다라는 걸 보여주는 그런 사례가 되지 않을까. 바셋하운드가 훈련 경기 대회에 나온 날이 있을까요? 뭐 해외에는 있을지 모르겠지만요. 이 친구는 앉아 엎드려 따위를 하는 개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어, 하지 마세요. <laughs> 못 들었다고 생각할걸요? 못 들었는데. 이렇게. 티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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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성격 좋아라. 우우, 성격은 비글하고 비슷해요. 근데 좀 뚱뚱한 비글. 뚱뚱한 비글하고 성격이 되게 비슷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성격 특징이 있다면 얘가 그래도 하운드잖아요. 하운드들은 가끔 화나면 진짜 무서울 때가 있어요. 가끔씩 뭐 이럴 때가 있거든요. 대부분 안 그래. 거의 그렇지 않아요. 근데 한 번 화나면 진짜 무섭게 화나요. 그리고 언제 무섭냐? 귀 닦을 때 그렇게 짜증을 내는 애들을 많이 봤습니다. 이 바셋하운드가 귀 관리를 좀 잘해줘야 돼요. 그래서 보호자님들이 아기 때부터 귀 청소를 잘해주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 근데 한국 사람들이 손이 매워요, 안 매워요? 행주를 짜면 이 행주가 다 말라 있어. 너무나 꽉 짜서. 그런데 이 귀를 닦아줄 때도 너무나 꼼꼼하게 이렇게 닦나 봐요. 또 면봉으로 닦지 말라고 하는데 면봉으로 닦으시더라고, 대부분. 면봉으로 닦다가 좀 아팠나 봐요. 건드는 순간 와 하면서 이렇게 얼굴을 한번 물었다고 합니다. 근데 너무 착한 개였거든요. 대부분 귀 건들다가 그러는 경우가 있고요. 또 하나, 이 친구가 비글하고 비슷한 점이 하나 있어요. 먹성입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비만이 되기 쉽습니다. 이 친구들은 먹는 거를 너무너무 좋아하고요. 살찌기 좋은 성격을 갖고 있어요. 먹고 눕고 자고 싸고. 이 성격이 아주 느긋한 면입니다. 근데 보통 느긋하면은 움직이질 않기 때문에 배도 안 고파야 되는데요. 배는 고파요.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알았어, 알았어, 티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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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모. 너 음식 되게 편하게 먹고 살았구나. 조금 안 주니까 바로 획 돌려가네. 어이 참. 자, 손 한번 대볼까? 손. 오이구, 아이고 예뻐라. 이 바셋하운드 키우시면서 주의해야 될 점이 좀 있다 하면, 이 바셋이라고 하는 친구들이 고집이 좀 있습니다. 이 서열하고 조금 달라요. 그래서 이 친구들이 싫어하는 거가 있으면 약간 뭐 어, 곤방지거나 버르장머리 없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어, 조금 어르고 달래서 괜찮아요. 어르고 달랜다고 얘가 나를 업신여긴다거나 그렇지 않으니까 너무너무 염려하지는 마셔라. 아, 근데 단점이 단점이 아니라 좀 음, 약은 강아지들하고는 마찰이 있었어요. 이 약은 강아지들이 뭐냐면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애들 있죠. <laughs> 이게 왜냐면 얘네들이 느려요. 뒷걸음질을 잘 못 칩니다. 다른 애들처럼 빨리빨리 좀 못 피해요. 그러면은 저 말 뭐 요런 애들이 막 이래요. 그때 이, 이 친구들이 뒤로 가려고 하는데 왜 이렇게 시끄럽게 하는 거야? 라고 하면서 빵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분명히 바셋은 자기 속도대로 뒤로 가고 있었어. 근데 좀 느렸나 봐. 답답했나 봐요. 그래서 앙칼진 애들하고는 조금 이렇게 만나지 않게 하는 게 좋습니다. <laughs> 네. 이게 잘 늘어납니다. 저도 이유는 모르겠는데 이게 크다 말았나? <laughs> 왜 애가 피부랑 몸이랑 <laughs> 호흡이 안 맞았나? 굉장히 잘 늘어나고, 특히나 바셋하운드들은 눈밑이 이게 처지다 보니까 충혈된 것처럼 눈밑이 빨갛게 이렇게 돼 있거든요. 저건 아픈 게 아니라 그냥 가죽이 늘어져서 이제 저런 겁니다. 이거는 뭐 천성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쪽에 가죽이 항상 접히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 엘보랑 저 뒷다리에 있는 비절이라고 하는데 저쪽이 좀 이렇게 접히거든요. 거기에 피부 질환이 좀 생기기도 합니다. 이 친구들은 너무 경사지거나 높은 데서 이렇게 뛰어내려야 되는 그런 상황을 좀 안 만들었으면 좋겠는 게, 허리가 조금 안 좋아요. 허리뿐만이 아니라 몸이 무겁다 보니까 어깨랑 팔꿈치에 관절염도 많이 유발된다고 하네요. 엘리베이터만 있으면 저는 한 사 점 주겠습니다. 계단이 없는 빌라에 살면 얘 안고 가야 되거든요. 왜냐면 계단 내려가다가 허리 다치거든요. 그러면은 난이도가 한 팔로 올라갑니다. 털 빠지는 거, 침 흘리는 거, 귀에 이제 여러 가지를 묻히고 온다라는 거, 산책 갔다 와서 다리 네 개를 닦아주는 것 더하기 귀 뒷, 두 짝도 닦아줘야 된다라고 하는 어려움까지 해서 한 사 점 주겠습니다. 사 점. 네. 아, 바셋하운드 토끼 잡을 수 있을까? <laughs>